3월 2일 시편 52편 우리 1절에서 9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시편 52편의 표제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이제 이 시편은 특별히 도엑이라는 사람, 사울의 목자장이었죠. 이 사람이 한 말을 배경으로 해서 이제 다윗이 자기의 신앙적인 깨달음을 이제 고백하고 또 그것들을 시로 적은 것인데, 먼저 좀 시를 쭉 보면서 도엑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다윗이 이것을 보고 이런 시편을 저술했는지 함께 좀 보도록 하죠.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포악한 자여. 이제 이게 히브리 말로는 용사도 되는 말. 이 포악한 자라는 게 굉장히 용감한 자, 뭐 어떤 힘이 있는 자, 이런 뜻이거든요. 이 악한 계획을 어찌하여 스스로 자랑하는가? 그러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인자하시고 하나님이 이제 사랑이신데, 여기 인자하심이 이제 나중에도 9절에 나오는데, 이 헤세드라고 이 시편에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되는 단어죠. 언약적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을 운영해 가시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는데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왜 너의 그 포악함과 힘과 악함을 자랑하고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냐? 도엑을 향해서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거죠. 자, 2절부터 보면 도대체 뭘 했길래? 한번 볼까요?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뭐 요즘 말로 진짜 뭐 새치의 혀 이런 개념이죠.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셀라는 항상 쉼표예요. 4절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러니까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말을 굉장히 간사하게 했다는 것, 그것으로 많은 사람을 억울하게 죽임당하게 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조금만 살펴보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도엑이라는 사람은 사울의 목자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목축을 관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원래 에돔 사람이었는데 사울에게 등용됐죠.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 근데 이제 이 사울이 다윗을 시기했잖아요. 그래서 다윗을 이제 죽이기로 작정하고 다윗이 막 도망자의 삶을 시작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다윗이 놉 땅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을 좀 찾아갔던 일이 있습니다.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은 다윗이 그냥 군대 장관 사울의 충신으로만 알았지 지금 도망자의 삶을 시작했는지 전혀 모르던 때죠. 다윗도 그걸 알리지 않았고, 그래서 일단 그 아히멜렉에게 가서 나 지금 급한 왕의 어떤 명령을 수행하고 있는데 먹을 거 좀 있냐. 그래서 뭐 특별한 생각 없이 하나님의 성막에서 물려낸 진설병, 진설해 놓은 떡을 주기도 하고 골리앗의 칼도 주었죠. 근데 그거를 누가 봤냐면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사울의 목자장이 아마도 뭐 거기 지금 파견을 갔던지 무슨 외근을 갔던지 그랬던 것 같아요. 그걸 봤어요. 근데 나중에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제 다윗을 굉장히 미워해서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막 찾아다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국무회의에서 이런 성토를 한 거예요. 아, 이 뭐 내 아들 요나단도 다윗 편이고 너네도 다 다윗 편이야. 다윗이 뭐 하는지 나한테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 막 그러면서 너네 뭐 이렇게 정보 있으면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도엑이 한마디 한단 말이에요. 사무엘상 22장 9절과 10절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무슨 말이에요? 아, 내가 저기 봤다 이거예요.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이 이거 다윗 도와주던데요? 뭐 먹을 것도 주고 골리앗의 칼도 주었어요. 틀린 말이 아니에요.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어떤 뉘앙스가 있는 거죠? 지금 사울이라는 사람은 다윗을 견제하고 다윗을 무슨 뭐 쿠데타 일으키는 사람으로 몰아붙이고 있는데, 여기서 도엑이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이 말하자면 쿠데타 도왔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떡을 주었는데 무슨 다윗을 도와서 이 세상을 막 전복시키려는 쿠데타를 돕는 게 아니라 그냥 떡을 준 거예요. 배고프다 그러니까. 아니 뭐 무기 없냐고 그래서 그냥 여기 이거 있다고 그래서 준 거예요. 근데 마치 다윗을 도와서 사울에게 어떤 뭐 대항하고 모반을 일으키고 이런 것처럼 왜곡해서 말을 하는, 간사한 말을 하고, 그렇게 해서 사울 왕정 하에서 자기가 더 많은 재물도 얻고 지위도 얻으려는 그런 그의 간사한 동기들, 이런 것들을 드러내는 것을 보게 되죠. 이걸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 사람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오늘 시편이 말씀하느냐. 5절. 그런즉 하나님이, 자, 하나님이 인자하심이 있는데 너는 그렇게 막 포악하게 행했다. 자, 그런즉 하나님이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를 보고 계셔서 너 지금 잘 나가는 것 같고, 너 지금 사울에게 인정받는 것 같고, 조금 더 좋은 지위, 더 많은 재물 얻는 것 같은데 사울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왕이 너를 멸하시고 붙잡아 장막에서 뽑아내시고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야, 이게 정말 무서운 말이죠. 그러니까 근원을 다 없애버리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도엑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측은 할 수 있죠. 이 사람이 진짜 뭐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 속에서 뭐 처참하게 어떤 종말을 맞이했든지 죽었든지 아니면 그 전에 어떤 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는지 우리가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어쨌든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 속에 이 사람이 제대로 살아남았을 리가 없어요. 자, 잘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냥 놔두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걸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방법과 재물을 의지하는 자의 종말이 이럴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6절에 보면 의인이 이걸 딱 보고서 어이구 하나님 제가 정신 차려야겠습니다. 두려워하고 또 그를 비웃어 말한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네가 지금 그렇게 해서 조금 잘 되는 것 같은데 그거 절대로 잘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7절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아야 되는데 자기 재물의 풍부함, 아 이렇게 하면 돈이 더 많아지겠지? 이걸 의지하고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려는 거짓말 한번 하는 거예요. 아, 이 좀 말을 조금 비꼬아서 하는 거예요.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그러니까 사실은 사실인데 사실이 아닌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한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편 전체 주제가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뿌리 박고 있을 것이냐, 악에 뿌리 박을 것이냐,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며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을 믿으며 살아갈 것이냐. 시편 1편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계시죠? 복 있는 사람이 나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러니까 여호와의 법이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너 그분을 믿고 이렇게 살아라는 거죠. 네 의를 세우려고 이렇게 살아라가 아니라 너의 인생을 책임지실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당장의 어떤 잘 되는 방법, 그 거짓말, 뭐 살인, 미움 이런 거 선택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 이렇게 살아야 돼. 그럼 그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다 그랬어요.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가 좀 전에 읽었죠? 5절에 보면 뿌리를 빼내시리로다. 하나님이 악인의 뿌리를 빼내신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 뿌리 박은 자는 가뭄이 들어도 그 잎사귀가 청정하고 그 잎사귀가 푸르고 그렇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이렇게 고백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 8절. 이제 오늘 본문의 주제죠. 그러나 나는 하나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다시 한번 헤세드가 나옵니다. 1절에 우리가 고백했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좀 힘들어? 좀 어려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은 인자하셔. 하나님은 그 약속 안에서 나를 사랑하셔. 지금이라는 환경, 지금이라는 어려움, 지금이라는 고통을 지나서 은혜를 주실 거야. 이걸 믿는 거죠. 여러분, 거짓말하고 적당하게 돈 쌓아놓으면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 같이 보입니다. 네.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뭐 이렇게 설문조사에서 만족도 조사하면 여러분, 돈 많은 사람들이 더 만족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긴 하나님의 관점과 안목으로 바라보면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베푸시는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이 승리합니다. 9절에 그래서 그걸 권하는 거예요. 야, 너네 도엑같이 살지 마.
하나님을 의지해야죠. 9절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예요. 나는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인자하심으로 그 이름을 사모하는 삶을 너희들 앞에서 나 살아갈 거야. 내 인생을 봐. 나 고난 많았어. 나 힘들었어. 근데 하나님 붙잡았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시잖아. 그렇게 살자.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시편 52편 보고 있는데 어제 봤던 51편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밧세바를 성추행하고 그 다음에 우리아를 죽이고 별의별 잘못을 다 한 다음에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당신이 나쁜 사람이요 라고 얘기했을 때 다윗이 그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상한 심령으로 나갔죠. 그때 어떤 하나님을 믿었죠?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멸시하지 아니하시는 언약적 사랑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통회하며 자복하며 회개하며 나아갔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자의 태도예요. 지금 고난이 있어요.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그래요. 근데 내가 사울을 죽이지 않아요. 왜? 나는 사울이 죽으면 좋아진다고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뭐 내 삶에서 이런 어려움이 없어지면 그 다음에 뭐 어려움이 안 나타난다. 여러분, 사울이 죽으면 뭐 그 다음에 어떤 무서운 사람이 나타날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과정을 뛰어넘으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면서 의지하면서 하나님 바라보고 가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십자가 지면서 누구를 바라보셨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자기를 죽이는 가룟 유다, 저 답답한 제자들, 뭐 빌라도, 뭐 바리새인, 제사장, 뭐를 봐도 답답하지 않은 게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셨다고요. 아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했다고요. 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님께 보여주신 그 언약, 십자가를 통과한 부활, 승천을 믿으셨기 때문이죠. 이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악을 선택해야 될 것 같은 유혹을 참 많이 받습니다. 그래야 살 것 같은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푸른 감람나무처럼 하나님의 집에서 빛나고 또 세상 고난 가운데 쓰러지지만 우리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이 도엑이라는 악한 인간을 회상하며 그가 자기의 악함을 자랑하고 또 간사한 혀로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과 그 무리들을 위험에 빠뜨린 그 사건을 바라보면서 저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회상하는 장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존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내가 어떤 방법 써서 잘 되는 사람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고 믿기 때문에 오늘도 겸손히 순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도 주와 함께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제 3월 둘째 날인데 이 3월 한 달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새 학기를 시작할 때 은혜와 힘을 주시고 또 이 봄에 좀 답답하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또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그 미래들을 소망하면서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은혜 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